어느 학생이 시험지를 받아들고는 난 못하겠어 이렇게 말하면서 좌절했답니다. 근데 그 학생이 본 종이에는 깨알 같은 글씨로 쓰여진 어려운 문제들과 또 엄격한 제출 시간이 적혀 있었답니다. 이 학생은 선생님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산상수훈을 읽을 때 이와 비슷한 절망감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너의 원수를 사랑하라. 분노는 살인만큼이나 나쁘다. 음욕을 품는 것은 간음과 같다. 이런 기준에 얼마나 우리가 맞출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설사 이런 기준에 맞게 살 수 있다는 생각이 감히 들었다고 해도 하늘에 계신 너의 아버지의 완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완전하라, 이렇게 엄청난 말씀을 하고 계실 때는 참 어쩔 줄 몰라요. 오스왈 체임버 목사님이 산상수훈은 우리를 절망케 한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저도 그런 느낌을 가진 때가 있어요. 그러나 또 체임버 목사님은 이것을 좋게 보았는데, 절망할 때 우리는 가난한 자가 돼서 예수님께 받으려고 기꺼이 예수님께 나아가게 된다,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종종 우리의 직관과는 반대되는 방법으로 역사하셔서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은 사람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받습니다. 바울 사도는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자들을 택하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고 하셨다고 그렇게 기록해 놨습니다.
하나님의 지혜 안에서 우리는 우리 선생님이신 예수님, 그분이 바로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갈 때 우리는 성령님을 통해서 그분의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하심을, 그리고 그를 위해 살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누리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님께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들의 것이라 그 말씀하신 그 말씀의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이런 사람들을 축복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의가 되어주심에 감사를 드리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삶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아멘.